오늘은 치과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간편하면서도 강력한 무전 시스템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많은 치과에서 원장과 스텝 간의 의사소통을 위해 여러 형태의 무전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시스템은 젤로입니다. 젤로의 가장 큰 장점은 특별한 장비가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스마트폰과 블루투스 이어폰 그리고 푸시버튼 하나 정도면 별도의 시스템이 없어도 원활한 의사소통이 가능합니다. 한번 보실까요? 젤로를 가동시키는 방법은 화면 클릭과 푸시버튼 클릭이 있습니다. 원활한 사용을 위해서 푸시버튼을 추천드립니다. 버튼을 클릭하여 음성을 송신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따로 꺼낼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에어팟을 세팅해두면 스마트폰을 보지 않아도 대화가 가능합니다.
환자분 endocrown에서 임플란트로 치료계획 변경합니다. 준비해주세요.
환자분 상담드리겠습니다.
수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원장의 지시가 원활하게 소통되고 치과 내 상황이 공유되는 것입니다. 젤로의 단점이 있다면 아마 한번 사용하면 헤어날 수 없는 것일 겁니다.